나 죽었어.
뒤쪽 다 밀었습니다. 일곱 시 안쪽에 프레이어.
일곱 시는 다 밀었어요.
네, 일곱 시 컷.
다 빨아 먹어요. 다 지금 다 빨아 먹는 거야 지금. 석 다 빨아 먹는 거야. 게릴라로 이렇게.
저희 두 개 네, 두 개 다 먹기는 힘들어서 한 시간은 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차라리.
여기 일곱 시 끌.
딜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하나 보스를.
일하자.
어떻게 할까요?
하고 저기 이밀에서 놀자. 어, 이밀에서 놀자.
오케이.
아, 딜하면서 그럼
오는 오는 애들만 잘라면 돼.
네, 쟤들 감지 꼬여가지고 우르르 와도 뭐 잘 안 될 거라.
이거 뒤쪽으로 살짝 빼서 잡을게요. 막 싸울 것 같은데.
음, 좀만 당겼어.
잠시만, 아니 저 일곱 시, 에, 한 시 보스방 도착했어요. 애들 보스 딜 안 하고 있어. 어, 애들 여기 별로 안쪽에 있어요.
딜 안 하고 있어요.
딜 안 하고 있어요.
빠르게 이러면.
빡세 빡세 빡세.
잘라버릴까?
애들
애들 와요, 와요.
일곱 시 빡세 해봐.
일곱 시 와요.
일곱 시 저거
이거 이거 일반 몹 일반 몹 잡아야 돼. 일반 몹부터 잡아요 이거. 일반 몹 잡아야 돼.
얘네 다 대기 타고 있어. 나 죽었어.
일곱 시, 일곱 시.
네, 일곱 시. 다 밑에 있어요. 그 밑으로 내려왔어.
아. 어 왔다, 뒤에 왔다, 뒤에 왔어.
어,
네. 찍는 중, 찍는 중.
애들 왔어요.
이거 어세들 한 시 방향 안쪽에 흔들어줘요.
빠르게. 빡세 빡세 빡세.
다 잡아줘요. 저 여기 좀 뺄게요.
아, 딜 시작, 한 시 보스 딜 시작.
오케이.
이게 둠라 잡아야 돼요. 그 보스 때리지 말고 둠라부터.
적대분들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많은데?
아, 저 아직 왔구나. 적대 볼게요 이거. 보는 중.
네.
그냥 최대한 애들 잡아줘요.
아.
이거 보스 초기화 시키지 말고 딜 계속 하자. 이거 누구 어글이야 이거? 어글 어글자 계속 해줘.
저, 저, 저.
음. 아 둠라 지금 두 마리 다 산 건가?
둠라 두 마리 다 있어.
둠라 잡는 속도가 너무
한시 보스 딜 중.
우리 둠라 빨리 잡아줘요 이거.
아직 방 아니야. 상급 방 아니야. 저거 방 떠도 무적 한 번 있어가지고 쿨 있어. 야단이
그, 나가, 나가지 말고 일단 둠라 쪽부터 좀 정리해주고 나가주세요 이거.
애들
딜.
아 형.
보스 쪽에 붙으면 싸울게요.
아, 죽었어요? 피가 없.
나 두 마리 다.
어우 둠라 더럽게 안 죽는데?
상그 아직 무적이에요? 무적? 이거 한, 아, 길드 하나가 딜하는구나.
일곱 시 애들 좋아요.
나가 나가지 말고 일단 둠라 쪽부터 좀 정리해주고 나가주세요.
둠라 한 마리 컷. 포로 한번 잡을게요 지금 가서.
네, 잡아주세요. 어그로 잡고 있을게요.
상부 노광이에요.
둠라 쪽에 애들 싸워요.
이거 단일 딜 하고 있거든. 지금 대가리 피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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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탱 찍혔어요, 탱.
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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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힐러의 사색.
잡아주세요.
힐러님 어글 먹고 있어요. 그냥 계속.
제가 다시 먹었어요. 제가 다시 먹었어요.
다 잡아가.
이거. 탱 찍히는 거 바로 봐주세요. 부활 나이스.
어, 쏘리. 이거 메인 캐들 죽으면 부활 빠르게 봐주셔야 됩니다.
이 집에.
상그 상그 광이야.
네, 창구 광
아, 아 아니다. 상그 지배자다 지배자.
네, 봤어요.
애들 다 잘랐어.
네, 노광, 노광.
쫄 다 잡았나요?
쫄은 다 잡았어요.
A에서 열 명 정도 뛰어요.
A면은 한시 방향으로.
형, 광, 광, 광.
괜찮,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 빼, 나 빼.
뭐야?
광 빨리
형 죽었어요?
형, 탕구 광.
네.
네, 노광, 노광.
저 죽었어요?
저 아직 탕구 잡, 잡고 있어요.
쫄은 다 잡았어요.
저거 잡고 있어, 저거. 저거, 쫄.
어, 저 아픈데 이거. 연장방. 방 언제 뜨냐 이거.
일단 저희는 식별이 되니까 애들 붙는 것만 좀 잘 봐주세요.
애들 들어와요. 애들 들어와요.
저희 뭐야 상그 쪽 막 타먹게.
광, 광, 광.
광, 광, 우리도 광.
근데 저거 쫄 안 잡고 있는 거잖아 지금. 상그.
네, 제 쫄 안 잡고 있어요.
우리 보스 딜 좀 같이 해줘요 이거. 빠르게 먹어야 돼.
오케이.
일곱 시 캐릭터 봐줘요 그냥. 상그 광, 아니 저희 노트 광이라니까.
애들 막 타먹으러 들어와요.
이쪽에 프레이야 팔 있어요.
아, 쟤네 쟤네 쫄 안 잡고 있어요. 일곱 시 방향 힘 줘요. 이제 쫄 친다.
일곱 시 딜을 마무리하자. 일곱 시 딜 마무리하고 한 시 오면 될 듯.
에, 쫄, 쫄 아직 이제 치기 시작했어요. 쫄 이제 치기 시작했어요.
예, 토르고 많이 들어온.
용핑 딜 할게요. 토르그 별로 안 세니까 그냥.
네, 그 나머지 분들이 정리해 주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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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이고 있어. 내가 다 죽이고 있어.
어.
보스딜에.
나 왔어.
탱 뒤편, 어, 프레이어 팔, 나이스.
옆에 다 자르고 있어, 옆에. 오케이.
애들 들어올 거예요 우르르.
오케이.
여기 쫄 피 사분의 일도 못 갔어요. 쫄 피 사분의 일도 못 갔어요.
오케이 일곱 시 마무리하고 단체
어,
나이스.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A로 A로 이동. A로
영원한 고통의 견장 떴다. 가자.
나이스.
나이스.
A로 이동.
이미 나이스, 이미 나이스.
나가서 A로 들어가요 그냥.
나가서 A로 이동.
나, 나가서 A로.
나가서 나간대요. 지금 나갔다 A로 입장할 거예요.
나가서 A로.
네, A로 갈게요, A로.
뛰어가다 죽어요. 나가서 A로.
지금 이제 슬슬 와야 돼요. 쫄 곧 곧 잡혀요.
자, 삼거리로 삼거리로.
네, A로 갈게요.
자, 입구에서 한번 말고 들어갈게요. 입구에서 중간에 애들 안 자르고 그냥 가도 돼요.
네, 쭉 밀게요. 그럼 좀 먼저 워리어 앞선 쓰고 대가리 막을게요. 뒤에 와주세요.
풀렸어요. 쫄 잡혔어요. 슬슬 와야 돼요.
갑니다.
leash하면 돼. leash하면 돼. 들어가서.
먼저 갑니다. 네, 먼저 갑니다. 박을게요. 하나, 둘, 셋, go.
와요. 와서 싹 밀고 죽여요. 싹 밀고 보스 보스 먹으면 돼요.
예, 좀 밀게요. 그럼.
많이 잘 많이 잘랐어. 많이 잘랐어.
네, 많이, 많이 죽이는 중. 어글, 어글 제가 잡을게요. 꽃다리면 어글이거든요.
바로바로 합류.
네,
무적이에요. 지금, 무, 지금 무적이에요. 지금 무적이에요. 저거 정리 좀, 애들. 정리 좀.
정리하러 가는 중.
외곽 다 잡, 거의 다 잡았어.
정면 어글임.
거의 다 잡았어. 자, 어글 먹고 어글 먹고.
보스 칠게요.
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보스 go.
필요해야 돼요. 필요해야 돼요. 많이 안 남았을 거예요.
보스 go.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보스딜, 보스딜.
다 죽였어. 다 죽였어.
A에서 계속 뛰어요.
무적 지금 무적.
심볼 되나? 이거 심볼로 까이나?
심볼 심볼 좀 넣어줘요 계속.
무적이에요. 지금 지금 무적이에요. 지금 무적이에요. 지금.
옆에 이돈, 이돈.
풀렸어 무적 풀렸어 지금.
go go 딜 go deal go.
애들 많이 많이 들어가요 애들.
아!
어우, 황금사다.
어둠에 있는 사람.
먹었어 먹었어.
다 잡으러 가자.
나이스, 나이스. 아,
다 죽여. 앞에 다 죽여. 앞에 다 죽여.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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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
너네 이미를 잡겠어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맞아?
옆에 이돈 이돈.
애들 다 자르는 중.
어이 맛있다.
다 잘라.
나이스.
이미르 근데 가능한가? 이미르 좀 빡인데?
우리는 못 잡고 쟤들이 쳐야 돼.
아, 그냥 한 십오 분, 십오 분 남았을 때
저희 저희 이거 뭐야 활강대 잡죠. 열두 시 쪽 활강대 잡죠. 내려와봐요. 내가 좀 메인 캐릭 내려와서 이미르 쪽 정리 한번.
내가 왔다 자식들아 가자. <laughs>
응, 더 정리됐는데?
얘네 여섯 시
어 저기 저기 반대 번지대 좀 있어요. 반대 번지대 먹으러 가요.
좀 있거든요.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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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자 가자 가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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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달달하다잉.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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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번지대로. 야 여기 숨어 있었어.
구석에 구석에 구석에.
봤어 봤어. 다 잡았어.
응, 봤어요.
아, 나이스 다 컷.
원래 자리로 돌아갈게.
네, 원래 자리로 열두 시로.
뭐든지 막 <laughs> 죽여주지.
컷.
A에서 많이 뛰었어요.
어 반대쪽 계단.
계단 계단 뭐.
마무리.
와.
자 다시 백.
열두 시 왔다.
열두 시 열두 시.
가자 가자. 쭉쭉쭉쭉쭉쭉쭉.
이미 다 잡으신 것 같은데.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저, 저.
자 너무 나가지 마시고.
그만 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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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백 치자.
빠지네.
Back.
어 걔들까지만 잡고 백 치자. 됐어 back back back.
합류해줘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지금 들어간다.
저, 저,
싸울 준비 싸울 준비.
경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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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렸어.
가자 가자.
저 초롱이에요 초롱. 초롱 저 초롱. 방세 지금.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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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라인 죽여.
어, 방막 끌어야겠네.
여기 프레 팔 이거 화산파야 화산파.
아, 강가 죽여.
추노 가요 추노 가요 추노 가요.
추노가 어차피 이거 다 빨아 빨아 먹어야 돼.
어 이거 추노 이건 끝까지 갑시다.
다 빨아 먹어야 돼.
나이샤.
차.
뭐. 자 복귀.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갑시다.
혼자 죽어 혼자 같이 죽어.
애들 내려가요 내려가요. 어 내려간다. 어 thank you.
어, 여기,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내려왔어요. 애들 잡아요.
아.
내려.
A에서 열 명 뛰었어요.
그때 나 이미를 쳤다. 난 모르겠다.
아 괜찮아요. 올라오면 초기화 됨.
자 A
야, 다시 위로 다시 위로 다시 위로.
A 밑에 팔 모이는 중.
다시 위로. 열두 시 다시 위로. 여섯 시 다 빠졌어요. 열두 시 다시 가요. 다시 열두 시로 가.
네, 열두 시로.
그 빨리 빼주시겠어요 이걸 초기화 시키게.
네, 다 올라오세요. 이제 이제 올라오면 될 듯? 여기님.
네네.
어 왔다 왔다. 열두 시 왔다. 열두 시 왔어. 빨리 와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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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로 합류. 열두 시 바로 합류. 많이 해요. 존나 많아요.
아 나 죽었어. 아.
다 잡았어. 끝. 아니 뭐 오 초 만에 끝나네.
많아 열두 시에 많아.
어, 이미, 이미르 자리 내려왔어요.
보스방에 들어와 있네.
이미르 자리 한
어, 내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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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네.
아 포인트 별로 안 주는데 이거.
이미르 자리 정리 중.
우리 본대 어디 있어요?
저희
지금 여섯 시.
올라가자.
여섯 시 밀게요. 여섯 시 밀게요.
여섯 시 올라가는 중 여섯 시 올라가는 중.
이거 적대방향 안 켜져 있으신 분들 다 키세요.
어, 나 존나 버티는 중.
뭐야 위치를 걸렸네?
자 다시 백. 다시 다시 계단 타고 계단 타고 털고 여섯 시까지 털게요.
우리 현재 여섯 시.
계단 내려와서 이미르 자리 한번 딱 보고 여섯 시까지. 계단 내려와서 이미르 자리 오른쪽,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애들 있어요. 네, 올라가요, 올라가요. 그대로 올라갈게요. 그대로 계단 여섯 시 계단 올라갈게요.
수를 안 줘.
이구나 여기.
오 맞돌이를 많아 이거는.
어 여기 여기 뭐야 여기 많아. 여기 계급 높은 애들 많아.
어, 맛있다.
점수가 안 주네.
A 쪽에 열다섯 명 뛰었어요.
다시 열두 시 가자.
뭐니? 뭐 성, 성체석 갖다 버리러 왔네?
자 다시 그 뭐야.
가자.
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 받아 먹어! 무적 버리고.
내려가서 저희 열두 시로 합류하죠. 계단 내려가서. 아 열두 시로 계단 내려가서 열두 시로 다시.
이제 점수를 안 주는데?
열두 시 클.
아, 근데 다 온 거 맞나? 아홉, 아홉 게이드가 다 온 게 아닌 것 같은데.
적당히 나눠져 있어야 돼요. 열두 시랑 여섯 시랑 밸런스가 일단 여섯 시는 지금 인원 그대로 가지고 열두 시 한번 반반 찢어져 있어야 돼요. 저희 열두 시, 여섯 시.
방향 들어가요. 그래 뭐 애들 여섯 시 방 들어가요.
그 애들 들어오면은 요, 저기 뭐야 밑에 보스 딜하는 캐릭터들은 계단으로 잠깐 지원 좀.
여기 밀렸어요. 밀렸어요. 밀렸어. 여기 밀렸어 위에. 아 이거 딜을 딜
그냥 포기하 때려버려. 하지 말자.
어, 이거 이거 어.
아, 뛰었어요.
메인길이 없으니까 힘들다.
나가 나가. 놀아줄 필요도 없어.
자, 애들 밀러 올라갈게요. 용병 캐릭 이제 보스
이런.
밀었어요.
끝났는데?
상당히. 될 수도 있어요. 밀었어요? 위쪽에? 여섯 시?
용핑 맞는 중. 용핑 케어해줘.
부활한 번만 찍어주라. 세인트.
용핑 살았어.
어, 부활 나이스.
B에도 B에도 애들 많아요.